언니가 숨을 안 쉬는데 죽은 것 같아요.
저도 투입됐던 사건입니다.
보석함이 텅 비어 있는 데다 현금이 보이질 않았습니다.
싹 다 가져간 것 같은데요.
바지를 벗겼는데 정액이 묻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. 같은 원룸 건물에 살던 이웃이 사건 당일 누군가가 현금을 두드리고 다녔다고 하는 겁니다. 으로 혼자 사는 여성을 물색하러 다녔고요.
이미 뭐 폭주를 하고 있던 때였던 거죠.
진짜.
조폭한테 보호를 좀 받으면서 여러 차례 행각을 벌였는데요.
에?
에이, 썩을 인간들아.
1년 전에 할머니 한 분이 돌아가셨다는데
입안에서 떡이 발견되었다고.
떡이요?
떡을 드시다가 식사하신 건가?
아들이 어머니의 죽음을 사주한 것 같다는 첩보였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근데 왜 이제 와서 뒤늦게?
총 19억이 이체된 계좌의 주인부터 추적했습니다.
와, 이게 같은 생각?
설마. 설마.
뭔가 잘못 짚었나 싶더라고요. 세 사람이 함께 범행을 모의했습니다.
한탕하자, 큰 거 있다. 누가 그런 얘기를 할 줄 알았겠냐고요. 죽여달라는 거예요, 글쎄.
아, 너무 끔찍하다.
무섭다, 무서워. 인간이 제일 무서워.
즐겨봐 이 채널.